저희 화면에도 단식장, 단식 투쟁 현장 천막 저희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번 다녀오셨잖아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어떠셨습니까?
아주 이재명 대표께서 정말로 결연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온몸을 던져서 단식하고 계십니다.
네.
오늘이 칠 일째로 기억이 되는데, 어, 실제 지금 우리가 국가가 총체적 위기 상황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어, 윤석열 정부 들어서 일 년 사 개월밖에 안 됐는데 모든 면에서 후퇴하고 있잖아요.
음.
안보 위기, 경제 위기, 민생 위기에다가 지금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까지 터지면서 국민의 생명권까지 지장을 받고 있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윤석열 정부와 대통령은 이념 논쟁에 휩싸여서 지금 민생을 돌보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음. 네.
그래서 이재명 대표님께서 이런 것들을 각성시키고 또 우리가 투쟁을 하기 위해서 온몸을 던져서 단식을 하고 계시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저도 틈나는 대로 가서 어, 가급적이면 동고동락하려고 하고 있고, 지난 일요일, 월요일은 저도 일부 단식을 하면서 같이 옆을 지켰습니다.
음. 네. 음. 네, 저도 그 앞에 이제 잠깐 뭐 다녀오기도 했었는데 음. 너무 뭐라 그럴까요? 보수 유튜버들이 많고 그리고 이제 국회 앞에서도 큰 확성기를 써서 계속해서 녹음 테이프를 틀고 있는 그런 뭐 보수 유튜버들, 참 산 사람이 곡기를 끊고 목숨을 걸고 단식을 하고 있는데 이 현장에서 이렇게 해도 되느냐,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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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요. 우리 전통 우리 예의에 벗어나는 거죠. 우리 동방 예의지국이라고 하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사실은 아플 때라, 남이 아플 때는 욕을 안 해요.
음.
그리고 곡기를 끊고 단식할 때는 이렇게 욕하는 것은 인간이길 포기한다고 저는 봐요.
그렇죠.
어, 사람이라면은 아플 때는 위로해 줘야 되고, 이렇게 곡기를 끊고 진짜로 온몸을 던져서 이렇게 투쟁하고 단식 투쟁하고 계시는데, 이럴 때는 위로는 못할 망정 이렇게 비난하고 조롱하고 이런 것들은 아주 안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이재명 대표님 옆에서 지켜보니까
네.
실제 한 네 가지랑 싸우고 계시더라고요.
네 가지요. 어떤 겁니까?
예. 이제 낮에 계속 저녁 열 시까지 국회 의사당 바로 앞에 텐트를 치고 텐트에 계시잖아요.
음. 네. 그렇습니다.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멀리서 보수 유튜브나 일부 그런, 어, 극렬, 어, 반대론자들이 확성기를 틀어놓고 막 비난을 하고 있고, 그, 거기로부터 견뎌내야 되잖아요.
아, 예. 네. 아, 예. 그렇죠.
저도 그 앉아 있으니까 김병주 구속까지 외치더라고요. 그 친구들이 아주 유, 유튜브를 틀어놓고 보면서 이재명 대표 옆에 있는 국회의원들까지 막 이렇게 비난하고 그래요.
예. 아, 압박을 가하는군요, 그렇게.
네, 그리고 네, 거기 첫 번째 어려움이고, 두 번째 낮에 너무 더워요.
네. 아.
아, 진짜로 이 그냥 식사를 하고 정상적인 컨디션인데도 앉아, 한 시간 앉아 있기가 진짜 어려워요.
음. 아.
땀이 비 오듯이 쏟아지고, 어, 예, 예, 예.
그래요. 구월 이상 기후인데 지금.
그리고 이제 저녁에는 또 어떻냐?
네.
저녁에는 또 모기도 있고 날파리도 있고 되게 그 환경이 아주 그 안 좋습니다.
음. 네.
그리고 또 거기에는 여러 유튜버들이 실시간 그 동영상으로 보내잖아요.
네.
그러니까 화면 앞에 앉아 계시니까 졸 수도 없으시고 참 어려운 환경 속에서 예, 이렇게 계시더라고요.
아. 그렇죠. 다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니까. 네.
그래서 어, 단식한다면은 통상 예, 예전에는 사무실이나 또는 자기 집에서 통상 하잖아요.
음.
그런 어려운 환경 속에서 어, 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이왕이면 단식하더라도 많은 시민들과 소통도 하려고 이렇게 하는데, 제가 계속 여기 한두 시간만 계시고 사무실에서 이젠 하시라.
네. 음. 예.
벌써 건강을 지키면서 해야 되잖아요.
음. 그럼요.
그런데도 계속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효소도 안 먹는 단식 아니겠습니까?
네, 네,
소금하고 물로 버티고 있는데 뭐 이제 일부 유튜브 극우 유튜버, 보수 유튜버는 뭐 텀블러 이제 확인을 해보려고 했다 뭐 이런 보도도 좀 나오고 있는데 음, 보면서
네, 네, 예. 그러니까 거기 오해를 많이 해요. 소금을 같이 먹어야 되니까 소금 병이 요렇게 있으니까 거기에서 이래 하니까 뭐 영양제 먹는다고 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어 계속 찬물을 들기 어렵잖아요.
네. 하. 네.
그러니까 온수를 드시더라고요. 그냥 보, 온수는 보온병에 해야 되는데 보온병에서 이래 따르니까 <laughs> 뭐 만약 주스를 마시는지 알고 또 그런 것까지 어, 문제 삼고 의혹 제기하고, 그리고 또 출퇴근 <laughs> 단식이라 하는데 너무 어이가 없어요.
음. 네. 네. 아. 예.
왜냐, 국회의사당 바로 앞에 텐트를 쳤거든요.
그렇죠.
근데 거기 불편한 게 하- 화장실 문제예요.
네.
야외는 화장실이 없잖아요.
화장실이 없죠.
화장실이 이제 안에 들어가서 봐야 되는데 낮에는 국회의사당을 열어놓지만은 밤에는 이제 그 닫아버립니다.
음. 네.
그러면 의원회관까지 가야 되는데 의원회관까지 갔다 오는데 십 분 걸려요. 그래서 만약에 열 시 넘어서 이재명 대표께서 텐트에서 주무시면 단식하면은 경호원들도 배치를 해야 되고, 또 화장실 문제를 해결하려면 국회의사당을 열어야 되고, 그럼 직원들도 출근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소요가 복잡한 겁니다.
음. 음. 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사무실에서 저녁에는 하는 건데 뭐 그걸 마치 뭐 출퇴근, 무슨 출퇴근입니까?
음.
텐트로부터 불과 오에서 십 미터 떨어진 바로 옆 사무실인데, 네, 그렇게 조롱하고 있어서 너무나 어, 가슴 아프죠.
네.
네.
이 정치권에서도 이렇게 제일 야당 대표 또 국회 과반 의석 차지하고 있는 정당의 대표가 단식을 하면 상대당에서도 물론 뭐 여러 가지 비판할 수도 있겠지만 단식 자체에 대해서 뭐라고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은 글쎄요.
네. 네.
그만큼 우리나라의 정치가 사라졌다 이런 생각이 드는 좀 서글픈 현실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전에는 어, 야당 대표가 하게 되면은 여당 대표가 와서 만류도 하고 또 조건 한두 개는 들어주면서 중지시키기도 하고 그렇죠.
네. 음.
또 대통령은 정무비서관 수석을 보내서 또 위문도 하고 예전에 제가 알기로는 김영삼 대통령께서 그 야당 대표 총재 시절에 단식하고 하니까 그 당시 전두환 대통령으로 기억되는데 아예 강제로 입원시켜 버렸어요.
네. 음. 네. 음. <laughs> 아.
그냥 대명분을 줬잖아요. 예를 들어 아마 한참 후에 한 십 일이나 이래 지나서 건강을 생각, 본인이 스스로 이제 그 단식을 끊기가 어렵잖아요.
네네. 음.
대명분이 있어야 되니까.
네.
그래서 대통령이 그 야당 총재 건강을 생각해서 계속 단식을 계속 한다니까 아예 강제 입원시켜라 해서 입원시켜서 야당 대표의 건강을 생각하는 이런 낭만도 있고 그게 인간적인 도리잖아요.
음. 네.
근데 지금은 이런 인간적인 도리조차도 윤석열 정부와 윤석열 대통령은 저버리고 있어서 너무나 안타깝죠.
그럼요. 음. 네. 그러니까 이 단식이 어떻게 보면은 정치를 시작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고 여당과 대통령실 입장에서도 뭔가 이걸 통해서 국민들의 화합이나 통합을 이끌어낼 수 있는 야당 대표 손을 잡으면서 그런 하나의 계기가 될 수도 있는데 전혀 그럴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네, 네, 네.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께서 어, 단식하시는 우리 이재명 대표 위문 오기로 좋잖아요.
네.
그동안은 뭐 안 만난다, 피의자라서 안 만난다 말을 뱉어놓으니까 음, 그 대명분이 없었는데 아픈 사람 위문은 우리 한국의 예의잖아요.
네. 음.
대한민국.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가서 손잡아주고 그 요구 조건 몇 가지 들어주면서 그만하시라.
음. 네.
대명분을 축적해주면 아마 인기가 급상승할 것 같은데 국민들은 사실 그런 모습을 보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요. 네.
대통령은 통합의 아이콘이 돼야 되는 건데 지금 분열의 아이콘이 되고 있잖아요.
음.
어떻게든 갈라치기 하고 조롱하고 뭐 이렇게 하고 있으니 참 너무 그 한심해요.
싸우려고 하고. 네.
저는 예전에 이런 단식은 안 해봤지만은 포도 단식은 한 두 번 해봤어요.
네. 아, 포도 단식. 포도 먹으면서.
<laughs> 네, 한 이십 년 전에 포도 단식이 유행할 때가 있었어요.
예. 어.
포도를 채소로 먹는 겁니다.
예.
하루에 한 일곱 끼 먹는데 한 번 먹을 때 열 알 정도 두 시간 간격으로 이래 먹고 하는데 그거를 제가 한 십 일씩 해서 두 번 해본 적이 있어요.
음, 음. 어, 그러셨군요. 네.
포도 단식도 그렇게 어려워요.
아유, 힘들죠.
한 사 일, 오 일째 되니까 머리가 팅하고 집중력도 없고 오로지 의혹도, 의, 의, 의욕도 없- 안 생기더라고요.
네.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커피 같은 걸 좋아했는데 커피 생각도 안 나요. 실제.
아, 너무 힘드니까.
어, 담배 피우는 사람은 담배 생각도 안 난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럴 정도로 어렵고 힘든데 나중에는 뭐 진짜 너무 힘들더라고요.
네.
그리고 회복 과정도 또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재명 대표님 단식하고 나면 또 회복 과정도 한 이, 삼 개월 걸리거든요.
네. 그럼요. 이 건강을 해치는 건데.
그래서 저도 옆에서 너무 오래 하시지 말고 좀 건강을 생각하면서 하라 했는데 그 의지가 너무 강해서 아, 꺾기가 참 어렵더라고요.
네. 음.
네.
네. 그 주변에서 계속 이제 만류하고 있고 투쟁의 의지 이제 전달이 됐으니까 또 국민들이 이 뜻을 알고 있으니까 좀 정리도 해야 되는 건강을 위해서 그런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아, 오늘도 이재명 대표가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가지고 이념의 늪에서 민생을 구하겠습니다.
네. 음. 네. 음, 음. 네. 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아, 어떤 이념도 민생보다 중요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이 싸움은 제가 쓰러진다 해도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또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을 믿고 간다 이런 말씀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럼요. 그것도 하고 촛불 문화제 하실 때 이재명 대표님 발언이 참 가슴에 그 닿고 가슴에 울림이 있던데 점점 제가 힘이 없어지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대신 우리 지지자와 우리 민주 진영에 계시는 분이 더 힘내서 소리내서 싸워 주십시오.
음. 네.
제가 목소리를 점점 많이 못 내고 있습니다. 힘이 들어서 어, 여러분들이 내 대신 목청껏 어, 외치고 싸워 주십시오 하더라고요.
음. 힘이 들어서. 네. 음.
그러니까 지금 그런 물결이 서서히 이는 것 같아요. 어, 네.
네.